영원히 종노릇 할 수밖에 없게끔 늪에 빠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구원은 여기 있는 인간 스스로 이 길로 갈 수가 없어요. 원래의 흐름을 탈 수도 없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찾아오신 거예요. 늪에 빠진 인간이 스스로 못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직접 찾아오시기 위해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들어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하고 들어오셔서 빼내시는 것이에요. 요 바탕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째, 구원이란 무엇일까? 이 그림에서만 봐도요, 구원이 뭐죠? 여기서 이렇게 빠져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은 여기서 이렇게 빠져나오는 겁니다. 해방되는 겁니다. 어디에서 해방될까요? 여기에서 해방되는 거죠. 사단에게 매여서 종노릇하는 인생에서 빠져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갈 수밖에 없는 지옥 권세에서 빠져나오는 거예요. 여기 있으면 재앙이 임할 수밖에 없거든요. 거기서 빠져나오는 거예요. 빠져나오기만 한 게 아니라 이렇게 빠져나와서 빼내는 게 목적이 아니죠. 보문단지에서 불국사 가다 보면 그 보불로라 그러죠. 그 사이에 보면 민속공예촌이라고 있어요. 민속공예촌에 가면 칠기 만드는 장인도 있고 토기 만드는 장인도 있고 각각 장인이 있어요. 지금은 없어졌던데 나무를다가 이렇게 만드는 장인이 있으셨는데 이분은 나무를요 깎아서 만드는데 그냥 깎아 만드는 게 아니고 불에 타다가 그을린 나무를 갖다가 그 그을린 형태를 살려가지고는 나무로다가 작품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타다가만 나무인데 이분이 작품을 만들어 놓으면 신기한 작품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불에 막 타고 있는 나무를 때로는 빼내갖고 불을 훅 불어가지고 끄고 난 다음에 작품을 만들어 갈 거 아니에요. 또는 타다가 말고 남은 나무를 작품을 만들 거거든요. 나무 입장에 생각해 보세요. 나무 입장에 생각해 보면 불에 타가지고 나무가 막 다 죽어가고 있는데 이걸 끄집어냈단 말이에요. 얼마나 살았어요. 할렐루야죠. 그러면 물에 푹 집어넣든지 아니면 불을 쏘든지 불 끌 거 아니에요. 그럼 불 끈 걸로 해서 끝났습니까? 그 다음부터는요, 빼빠로 갈고 칼로 들이밀고 깎아내고, 그럼 나무 입장에서 보통 고통이 아니란 말이에요. 빼낼 때는 할렐루야 그랬는데 웬걸? 웬 빼빠로 갖고 낯짝을 갖다가 막 들이밀고 칼로다가 막 후벼 파고 얼마나 아프고 힘들겠어요. 근데 그게 뭐예요 다? 작품이 나오기까지 과정이란 말이에요. 빼내셔서 그 다음에 하시는 게 뭐냐면 회복시키시는 거란 말이에요. 구원은 빼내시는 것이기도 하고 동시에 회복시키는 겁니다. 뭘 회복시킬까요? 26, 27, 28절을 회복시켜야 되죠. 그게 원래 인간에게 주셨던 축복이란 말이에요. 원래 인간에게 주셨던 26, 27, 28절의 흐름으로 가도록 하시는 것이 구원인 겁니다. 세 번째, 그러면 여기는 과거가 되고 빼낸 지금은 오늘이 되고, 그리고 이쪽으로 가는 건요, 미래가 되겠죠. 여기 있을 때는 이게 과거, 오늘, 미래 다 돼요. 그리고 결국은 사단에게 매어서 마귀가 지옥 갈 때 같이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인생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빼내시니까 과거 사주팔자 운명에서 빠져나와 버리는 거예요. 오늘 입어야 될 저주와 재앙에서 빠져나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미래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히시는 천국까지 가도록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은 과거, 오늘, 미래 문제 해결인 모든 문제 해결입니다.
구원은 빼내실 뿐만 아니라 회복하셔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것입니다. 그게 구원이에요. 그래서 구원의 자리가 여기예요. 두 번째, 왜 인간은 구원을 받아야만 할까요? 왜 인간이 구원받아야 될까요? 요 자리를 보세요. 여기 있단 말이에요. 여기 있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태양이 없어져서 비가 오는 게 아니고 구름이 가리워진 거죠. 그러니까 천둥이 치고 번개가 치고 비가 오는 거죠. 태양이 없어져서 하나님이 안 계셔서 하나님이 없는 게 아니고 요게 하나님께로 가는 모든 길을 차단시켜버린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창세기 3장 1절 6절 하나님을 떠나 있기 때문에 구원받아야 돼요. 창세기 6장 1절로 4절 열심히 살아가도 육신으로만 살기 때문에 빠져나와야 돼요. 창세기 11장 1절에서 8절 성공해도 바벨탑이기 때문에 빠져나와야 돼요. 왜 구원받아야 됩니까? 심겨져 있기를 창세기 3장 6장 11장이 심겨져 있으니까 살면 살수록 사도행전 13장 5절에서 12절 세상 따라 살아가는 인도를 받을 수가 없는 거죠. 요 인도를 받는 거예요. 창세기 16장 16절로 18절 그러다 보니까 육신적인 문제가 자꾸 드러나는데 해결할 길이 없는 거예요. 19장 16절에서 19장 10절에서 16절 이 문제가 개인만이 아니고 지역 전체로 덮쳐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에게도 문제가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무속, 점술, 우상숭배 문제로 처음부터 사단이 씨를 심어버렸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8장 44절 예수님이 직접 진단하셨지 않습니까? 너희 아비 마귀의 원하는 대로 사는구나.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3절 본질이 진노를 받아버렸어요. 그래서 세상 따라갈 수밖에 없고 겉은 죄를 따라 사는 거예요. 허물과 죄로 영이 죽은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 마태복음 11장 28절 사는 게 짐이에요.
아니, 뭘 할수록 쉬워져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이제 막 시집간 처녀가 밥하는 것보다, 아줌마가 새댁이 밥하는 것보다 60대 분이 밥하는 게 훨씬 쉬울 거 아니에요. 인생 살면 살수록 쉬워야 되는데 살면 살수록요 힘들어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 그러니 사도행전 8장 4절로 8절, 육신적인 문제가 질병이든 가정 문제든 자녀 문제든 경제 문제든 드러날 때는 이미 숨겨진 배경이 있는 것이죠. 히브리서 9장 27절 반드시 정해져 있습니다. 한 번 죽는 것. 왜? 사는 것이 한 번이기 때문에. 근데 끝나는 것은 아니죠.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 문제가 출애굽기서 20장 4절 5절 후손에게 그대로 대물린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여기서는 빠져나와야만 되는데 스스로는 빠져나올 길이 없어요. 세 번째, 그래서 어떻게 구원받을 수가 있습니까? 구원의 길. 여기 있는 인간은 스스로 하나님께로 갈 수가 없어요. 스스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가 없어요. 왜? 요 세 가지가 해결돼야 되기 때문에. 가장 첫 번째 구원의 길은 뭐냐? 하나님이 찾아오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이게 시작이에요. 구원의 길의 시작은 하나님의 약속으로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약속. 창세기 3장 15절. 그래서 처음부터 범죄한 아담 하와에게 처음부터 하나님 바로 약속을 주셨어요. 창세기 6장 14절. 홍수시대는 길이 없는 거예요. 방주 안에 들어오는 자. 하나님의 약속인 겁니다. 애굽 시대 때 출애굽기 3장 18절. 피 바른 자가 빠져나올 수 있는 하나님이 길을 여시는 겁니다. 포로 시대의 약속, 이사야 7장 14절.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뭘 약속한 겁니까? 구원을 약속하신 거죠. 여기서 빼내는 것을 약속하신 거예요. 그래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구원의 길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은 여기서 빼내시겠다는 것이고, 빼내시려면은 요 세 가지 법을 해결해야 돼요. 그래서 요한복음 8장 44절의 법을 해결하는 요한일서 3장 8절, 마귀의 신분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옮기기 위해서 마귀의 일을 꺾어버리신 거예요. 법입니다. 두 번째 법, 로마서 3장 23절. 모든 사람이 죄 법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8장 2절, 생명의 법 성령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받게 하시는 거예요. 로마서. 창세기 3장 1절 6절, 하나님을 떠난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요한복음 14장 6절, 내가 곧 길, 진리, 생명, 구원의 길 여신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왕, 제사장, 선지자, 왕, 제사장, 선지자, 요 세 가지를 합쳐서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이 그리스도를 믿는 요한일서 5장 1절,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로 칭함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로 길을 여신 거예요. 그래서 10절에서 11절, 12절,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고 믿을 때 아들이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주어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길, 구원의 길입니다. 이리로 들어올 수 있도록 찾아오셔서 건져내시는 거예요. 네 번째, 여기 있던 인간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셔서 빠져나오게 하셨다면, 그럼 도대체 구원을 받았다는 말이 뭘 받았다는 말일까요? 구원받은 자의 축복, 구원받은 신분으로 말미암아 주어진 권세. 구원받았습니다. 그 말은 신분이 요한복음 1장 12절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으로, 고린도전서 3장 16절 성령이 내 안에 오신 신분으로, 요한복음 16장 24절 그 이름으로 기도할 때 응답받는 신분으로. 그 이름으로 기도하면 어떤 일이 생기죠? 히브리서 1장 14절 부리는 영으로 주의 천사를 보내사 응답하시도록.
그 이름으로 마태복음 12장 28절 29절 강한 자 사단을 결박하는 권세가 주어졌어요. 그 이름으로 배경이 바뀌었어요. 빌립보 3장 20절. 그 이름으로 모든 민족 땅끝 만민이 복음을 받게 되도록 권세가 주어진 거예요. 오늘 다섯 번째 어디로 갑니까? 우리를 천국까지 인도하시는 거죠. 그 전에 세계 복음화까지 인도하시는 거죠. 요게 다섯 번째, 참된 성공, 참된 삶이란 말씀이에요. 도대체 어떤 삶이 참된 성공이고 참된 삶이냐? 창세기 1장 26, 27, 28절이 참된 성공, 참된 삶입니다. 맞습니까? 창세기 1장 26, 27, 28절 이렇게 가는 인생이 참된 성공이에요. 세상의 기준은 돈 많이 갖고 소유가 많고 남에게 인정받고 명예가 생기고 이걸 성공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렇게 됐던 사람 가운데 낭떠러지 떨어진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요 인생이 아니기 때문에 참된 성공은 26, 27, 28절 삶이에요. 요게 참된 성공이에요. 이리로 가도록 성령께서 내주하시는 게 구원이에요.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아예 찾아 들어오시는 거죠. 성부, 성자, 성령. 위치 가지고 보셔요. 성부, 구원의 길을 약속하신 성부. 구원의 길로 하나님의 형상을 주신 성자. 성령으로 동행하셔서 만물을 정복하도록 권세 주신 성령. 성부, 성자, 성령이 함께 하셔요. 성령 내주. 성령이 내주하시는 사람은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되죠. 성령의 인도를 받기만 하면 내 힘이 아닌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삶이 돼요. 그러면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는 삶이 되는 게 참된 성공입니다.
이렇게 가도록 주님께서 말씀을 해놓으셨어요. 마태복음 28장 16절로 28절에 20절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 다음에 말씀하시면서 제일 마지막에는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요게 참된 성공, 참된 삶입니다. 요 사이에 있었던 것이 뭐죠? 너희는 그랬어요. 두 번째는요, 가서 그랬어요. 세 번째는요, 제자 삼아 그랬어요. 네 번째는요, 세례를 주고 그랬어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가르쳐 지키게 하라. 요 다섯 가지는 요 그림 그대로입니다. 너희는, 어디다 쓸게요 이제. 너희는, 여기 있는 우리에게 너희는 그러신 게 아니에요. 빼내셔서 이 흐름을 탈 수 있도록 회복시키고 해방시킨 너희는 그 말이죠. 빠져나온 사람이에요. 여기 있는 사람한테 너희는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빠져나와서 너희는 그랬어요. 그 다음에 가서 그랬어요. 가서란 말은 막 돌아다니란 말이 아니고, 여기 있다가 빠져나온 사람은 여기서 여길 보면 정확하게 보여요. 이 안에 있을 때는 안 보여요. 근데 빠져나오고 나면 여기가 정확하게 보여요. 그래서 가서라는 현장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가서 뭐 하라는 겁니까? 요 흐름을 타는 길이 뭐냐? 여기에 너처럼 빠져나와 흐름을 타도록 할 사람이 있다 그 말이에요. 제자를 만들라 그러신 게 아니라 제자 삼아 그랬어요. 있으니까 알려주라 그 말이에요. 당신을 하나님이 제자로 부르셨다는 사실을 알려주라는 거예요. 어떻게? 요 다섯 가지 기본 메시지로. 제자 삼아. 그 다음 뭐라 그랬죠? 세례를 주고.
세례 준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세례를 주고라는 말에 앞에 뭐라고 말했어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성부, 성자, 성령. 요 흐름을 타도록 해주는 게 세례를 주는 겁니다. 물을 뿌려야 되느냐? 문답을 받아야 되느냐? 그게 문제가 아니고 여기 있던 내가 이렇게 빠져나와 이 흐름을 타게 되었구나를 알도록 해주는 게 세례를 주고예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다른 걸로 되는 길이 아니에요. 교회 등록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아버지 하나님의 약속과 그리스도의 성취와 성령의 동행하심으로 인하여서 이루어진 사건, 그 속에 있도록. 그 다음에 뭘 하도록요? 요거예요. 가르쳐. 가르칠 뿐만 아니라 지키게까지. 그럼 뭘 가르쳐야 될까요? 요거 가르쳐야 되는 겁니다. 기본 메시지 이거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왜 구원받아야 되는지, 어떻게 구원받는지, 구원을 받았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구원받았으면 뭐가 달라졌는지, 그럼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가르쳐. 가르칠 뿐만 아니라 지키게 하라 그랬어요. 조금 차이가 있죠. 가르치기만 하는 게 아니라 지키게 하라 그랬습니다. 그 말은 빼앗긴다 그 말이죠. 빼앗는 존재가 있다 그 말이죠. 잊어버린다 그 말이죠. 놓친다 그 말이죠. 왜? 안 보이는 끈이 나하고 여기하고 연결돼 있기 때문에. 불신자로 있었던 만큼 안 보이는 끈이 길게 달려 있어서 고무줄처럼 자꾸 이쪽으로 끌고 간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계속 이리로 오는 확인이 돼야 돼요. 5가지 기본 메시지. 여기 마지막에 같은 얘기죠. 참된 성공, 참된 삶. 그래서 이 참된 성공, 참된 삶은 반드시 뭐와 관계가 있냐면 이걸 전도라 하는 겁니다. 교회 데리고는 전도 아니고 플랜카드 붙이고 예수천당 불신지옥 외치는 게 전도가 아니라 요 속에 있도록 하는 것이 전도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또 다른 사람이 너희는 가서 제자 삼아 세례주고 가르쳐 지키게 하는 일이 이렇게 또 갈 수 있는 것이죠.
기본 메시지 5가지. 여러분이 늘 확인하시고요. 양육하셔야 될 메시지예요. 하나님 붙이시고 만나게 한 사람에게 5가지 기본 메시지가 딱 무장되도록, 마음속에 기도가 되도록, 확립이 되도록 여러분 개인에게 먼저 확인하고 이 은혜 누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의 축복과 그 일이 얼마나 놀라운지 영의 일로 실제화되도록 축복하시고, 믿음이 담기고 기도가 담길 때 그리스도의 권세가 회복되어 그 권세로 영적 삶을 살아내는 하나님의 은혜 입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